안녕하세요. 우리 8월 셋째 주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지금 방송에 문제가 좀 생겨서 저희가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됐어요. 환경이 조금 어려워지고 상황이 우리 같이 예배 드릴 수 없지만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잖아요. 어떤 자리에 있던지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찬양 드릴 텐데요. 어제 캠프 때 불렀던 지으신 대로 그리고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찬양하겠습니다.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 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난 평범하지 않아. 특별한 하나님 작품. 믿음으로 바라보면 소중함을 알게 돼. 나를 통해 이룰 특별한 하나님 계획 있어. 믿음으로 시작해봐. 하나님 맡기신 일. 하나님께 영광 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나를 드리리. 하나님께 영광 되는 주님 뜻대로 세상을 축복하는 주님 도구로 이렇게도 특별하게 지으신 대로 하나님 크신 손에 날 드리리. 하나님 크신 손에, 하나님 크신 손에 날 드리리.
우리 나의 하나님 크시도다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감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세상의 위대함보다. 나의 하나님은 크시도다. 모든 사람의 놀라움보다. 나의 작은 생각 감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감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나의 작은 생각 감춰진 마음 열어 하나님의 크심을 보리라. 나의 모든 생각 모든 마음 다하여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리라.
아, 우리 잘 따라했죠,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릴 텐데 다 같이 그 자리에 앉지 말고 일어나서 우리 고백할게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두 눈을 감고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비록 코로나19로 인해 저희가 함께 모여 이 시간 같이 예배는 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이렇게 간절히 기도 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하나님 안에 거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으로 저희가 살아갈 수 있기에 그 사랑 하나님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저희 전도사님께 성령 기름 부어주시고 그 생명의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 마음판에 그 말씀들이 새겨져 말씀의 씨앗들이 심어지고 뿌리를 내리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 하나님을 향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저희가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 각자 처소에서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제 말씀 봉독하는 시간인데요. 친구들 아직 성경책이 준비되지 않았다면 다 같이 꺼내볼까요? 선생님이 시간을 줄게요. 다 꺼냈죠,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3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선생님이 천천히 읽을 테니까 우리 같이 따라 읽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또 찾아낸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집에 와서 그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내었노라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멘.
자, 친구들, 어제 여름 캠프 잘 봤어요? 네. 전도사님들 연기한 거 너무 웃기죠? 근데 친구들이 요리를 어제 다 올려줘가지고 전도사님이 너무 기뻤어요. 요번 주 토요일 저녁까지 영상이나 사진들 인증샷 올려주면 요리한 거 전도사님이 다 모아가지고 우리 유년부 여름 캠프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해요. 그 영상에 같이 함께 참여하고 싶은 친구들은 토요일 날 점심까지 꼭 영상 올려줘요. 사진도 괜찮아요. 전도사님이 붙여서 만들 거니까. 알겠죠? 자, 오늘은 전도사님이 말씀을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얘기가 나왔는데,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이 잃은 양 100마리에 대해서 얘기가 왜 나왔냐면 이 위에 1, 2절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라고 하는데 서기관들은 뭐냐면 율법 학자들이에요. 율법을 항상 연구하는 사람들인데 매일 사람들을 가르치긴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죄를 회개하거나 자신이 잘못됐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은 야, 너 그거 율법에 안 맞아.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야, 너 그거 먹으면 안 돼. 그러면서 항상 사람들을 정죄하고 지적하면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보다는 다 남을 보면서 율법에 맞는지 안 맞는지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리들하고 죄인들은 사실 사람들이 얘기도 안 섞었어요. 세리들이라는 건 뭐냐면 로마에다가 세금을 바쳐야 되는데 사람들한테 세금을 뜯어가지고 로마에다가 세금을 바치기도 하지만 자기가 몰래 꿀꺽 숨겨서 훔쳐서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싫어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예수님이 이 세리들하고 죄인들, 이 죄인은 뭐냐면 창녀도 있었고 또 사기꾼도 있었고 또 남을 괴롭히기도 하고 게으르고 또 일도 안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까지도 하나님이 같이 예수님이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에는 특이한 문화가 있었는데 그 밥을 같이 먹는다는 거는 가족들 아니면은 아주 친한 사람들하고만 식사를 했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같이 식사를 했다는 얘기는 너무나도 친한 사람들이라고 인정을 하는 것이었던 거예요. 근데 어떻게 세리들하고 죄인들하고 식사를 같이 할 수 있을까요? 전도사님은 되게 희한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바리새인들하고 이 율법학자 서기관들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깜짝 놀라면서 아니 어떻게 죄인들하고 밥을 먹을 수가 있지? 그러면서 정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예수님한테 아니 어떻게 그렇게 밥을 같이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웅성웅성거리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 얘기로 인해서 예수님이 양 100마리, 99마리와 잃어버린 양 한 마리에 대해서 설교를, 비유를 얘기하셨던 거죠. 자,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하셨을까? 자, 보면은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데 이 너희 중이라는 거는 빗대서 얘기하시는 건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느 정도냐면은 자, 예전에 구약 율법에 오징어도 먹지 말라고 그러고 비늘이 있는 것도 먹지 말라고 그러고 사실 예전에는 먹지 말라고 한 게 너무 많았었어요. 발톱이 이렇게 두 개로 갈라진 짐승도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우리 유난히 잘 먹는 거 뭐 있죠?
응? 족발을 지금 같았으면 먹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죄인들인데, 우리가 죄인인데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이 우리가 만약에 족발을 먹는다 그러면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야, 너희들 족발 두 발 갈라진 짐승 먹지 말라 그랬는데 왜 족발을 먹는 거야? 하고 하는 거나 똑같다는 얘기예요. 그 당시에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죠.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들하고 서기관들의 이 어리석음을 비유로 얘기하신 거예요. 자, 양이 목자가 양 100마리를 끌고 갔어요. 자, 산과 들로 이렇게 쫙 갔는데 이 목자는 이 양 100마리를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이름을 다 붙여줬죠. 뭐라고 붙여줬냐면 승균아, 소유라, 하유라, 온유야, 나리나, 뭐 이런 이름들을 영서야, 뭐 이름을 다 붙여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목자가 항상 이름을 부르면서 그 사랑으로 데리고 갔다가 풀을 먹고 그리고 다시 집에 데려다주고 우리 안에 울타리 안에 또 잠자는 모습을 보면서 아주 기뻐했던 그런 목자였었죠. 근데 어느 날이었어요. 어느 날이었는데 자, 100마리를 또 들로 쭉 보내가지고 풀을 먹게 한 거죠. 풀을 먹게 했는데 소율이, 하율이, 온유, 나린이, 영서, 시원이, 그런데 한 마리가 안 보이네요. 승균이가 안 보이는 거예요. 승균이가 어디 갔지? 승균이가 없을 리가 없는데 막 찾으러 다닌 거예요. 승균이, 승균아, 승균아 어딨니? 하면서 찾으러 다닌 거예요. 근데 승균이가 보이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목자가 가시덤불을 해치고 다치고 상해도 승균이를 찾으러 갔어요. 승균아, 승균아 어디 있는 거야? 우리 사랑하는 승균이 어디 있지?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저기 돌부리에서 다쳐서 이렇게 숨어져 있는 승균이를 발견한 거예요. 이 목자가 너무 기뻤어요. 승균아, 너 어떻게 여기 있을 수가 있었어? 내가 얼마나 찾은 줄 알아? 그러면서 승균이를 꼭 껴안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 승균이 양이 어떻게 했을까요? 매, 매, 내가 얼마나 찾았는 줄 알아요? 그러는 거예요. 나도 너를 얼마나 찾았는지 모르겠어. 그러면서 안고 울타리 99마리가 있는 곳에 데리고 간 거예요.
99마리보다 이 한 마리 양이 중요하다고 지금 7절에 보면 나와 있어요. 자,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자, 이 99마리를 누구라고 얘기하시는 거냐면 회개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도 없고 오로지 사람들을 보면서 율법의 사람들을 잣대를 재면서 정죄하는 그 바리새인과 율법학자 서기관들을 얘기하는 거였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99마리의 율법학자와 바리새인이 되어야 할까요? 아니면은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늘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는 이 잃은 양 한 마리가 되어야 할까요? 누가 되어야 할까요? 답해볼까요? 맞아요. 우리는 잃은 양 한 마리가 더 소중해 하시기 때문에 잃은 양 한 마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율법보다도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예수님의 이 말을 더 순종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왜 죄에 대한 회개가 중요하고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중요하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보혈로 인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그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가 회개되지 않으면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 진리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아무리 율법을 따져도 죄에 대해서 회개할 줄 모른다면은 너희들은 아무도 구원받을 수 없다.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 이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되어야 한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말씀과 이 비유가 얼마나 소중한 거예요. 우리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알려주신 거죠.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같이 우리 친구들을 정죄하는 거, 또 너희 예수님 믿으면서 하나님 믿으면서 너희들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죄를 회개하고 먼저 그 다음에 사람들을 사랑하고 더 율법에 맞추는 것이 아니라 더 사랑으로 더 감싸고 아껴야 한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죠? 날마다 회개할 줄 알고 더욱더 우리 친구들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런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알겠죠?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되도록 하나님 앞에 더욱더 무릎 꿇고 기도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더욱더 감사함으로 친구들을 사랑할 줄 알고 가족들을 아끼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친구들, 우리 잃어버린 양 한 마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전도사님이 얘기했죠? 자, 이제 영상 하나를 보여주려고 하는데 영상 한번 잘 볼까요? 자, 불 꺼주시고 감사합니다. 볼륨 조금만 크게 해주세요.
자, 영상 잘 봤죠? 아, 전도사님이 이제 현장 예배해가지고 우리 유년부 친구들 봐서 너무 기분이 좋고 기뻤는데 또 못 보게 되니까 전도사님 너무 속상한 것 같아요. 어제 채린이 실시간 문자 열심히 해서 요리 사진까지 보내셨는데 <laughs> 너무 즐거웠다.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잠깐 주기도문송 끝나고 이제 축복기도 하는데 전도사님이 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이나 전도사님이 얼마나 사랑하고 보고 싶어 하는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잃어버린 양들 안녕 먼저 인사하고 주기도문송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심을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 예배 보기가 너무 힘들어지는데 하나님, 빨리 코로나가 없어질 수 있도록 백신이 마련되고 또 우리 아이들이 다 모여서 서로 이야기 나누면서 기쁨으로 유년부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날이 하루속히 빨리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오늘 예배에 함께해 주신 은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